여러분, 시속 300km로 달리는 KTX. 대체 어떻게 선로 위에서 자기 위치를 1m 오차도 없이 딱딱 알아챌까요? 뭐, 기관사님이 눈으로 표지판을 보고 달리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오늘 바로 그 비밀을 파헤쳐 볼 건데요. 열차에 보이지 않는 눈을 달아주는 기술, 바로 balise입니다. 이 조그만한 장치가 어떻게 그 거대한 쇳덩어리의 안전을 완벽하게 책임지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네, 바로 이 문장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기술의 모든 걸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차 제어 시스템에서 balise는 그냥 부품 하나가 아니라 뭐랄까 열차의 감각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말을 딱 기억하고 들으시면 앞으로 제가 드리는 설명이 머리에 쏙쏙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기술을 이해하려면 주인공부터 만나봐야겠죠? 네, 바로 balise입니다. 도대체 이 작은 장치가 어떻게 열차의 절대적인 위치를 알려주는 기준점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balise가 뭐냐면요. 선로 사이에 이렇게 콕 박혀 있는 일종의 디지털 이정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쉬워요. 열차가 이 위를 쌩 하고 지나가는 그 찰나의 순간에 너 지금 서울역에서 152.5km 떨어진 지점에 있어. 그리고 다음 신호는 파란불이니까 시속 300km로 계속 달려도 돼. 이런 절대적인 위치 정보랑 핵심 운행 정보를 무선으로 팍 쏴주는 거죠.
근데 이게 그냥 우리 이렇게 하자 하고 정한 약속 같은 게 아니에요. ETSC Subset 036이라는 아주 깐깐한 국제 표준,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규칙에 따라서 만들어집니다. 생각해보세요. A 회사 balise랑 B 회사 열차가 서로 말이 안 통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통일된 언어가 꼭 필요한 거죠. 특히 관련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이 표준 이름은 기술적인 신뢰도를 보여주는 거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Balise는 보통 몇백 미터마다 하나씩 있거든요. 그럼 그 balise랑 balise 사이를 지날 땐 열차가 자기 위치를 어떻게 알까요? 깜깜이가 되는 걸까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기술이 linking입니다. Balise들이 서로 어떻게 대화하고 연결되는지 그 비밀을 한번 들여다보죠. 이 링킹 원리 들어보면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열차가 A balise를 딱 지납니다. 그럼 A가 열차한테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야, 다음 B balise는 정확히 800m 앞에 있어. 걔 지금 멀쩡하게 잘 작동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 그럼 열차는 뭐라냐? 바퀴가 얼마나 굴러갔는지를 재면서 아, 이제 800m쯤 왔겠구나 하고 스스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예측하고 실제로 맞는지 확인하는 시스템인 거예요.
이걸 반복하면서 계속 자기 위치를 업데이트해 나가는 겁니다. 이 5단계 절차를 따라가 보면 이 시스템은 얼마나 촘촘한지 알 수 있어요. 자, 1단계. 열차가 Balise A를 지나가면서 다음 B balise 정보를 받습니다. 2단계. 받은 정보로 B는 저쯤에 있겠군 하고 예상 위치를 계산해요. 그리고 이제 3단계랑 4단계가 핵심인데 실제로 B를 딱 만났을 때 예상했던 위치랑 실제 위치를 비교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그 거리가 허용 오차인 5m를 벗어난다거나 아니면 아예 B가 나타나질 않는다? 그럼 바로 5단계로 넘어가서 링킹 오류하고 경고를 띄우고 열차를 안전하게 세워버립니다. 와, 진짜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는 거죠.
이야, 이 시스템 진짜 똑똑하죠. 근데 현실은 항상 변수가 많잖아요. 옆선로를 지나가는 다른 열차의 balise 신호가 넘어올 수도 있고, 터널 같은 데서는 전파가 막 반사돼서 엉뚱한 신호가 잡힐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복잡한 상황에서 시스템은 어떻게 진짜 신호만 딱 골라낼까요?
바로 이 질문이 안전 시스템의 심장을 꿰뚫는 질문입니다. 만약에 진짜 만에 하나라도 잘못된 정보를 "어, 이거 진짜구나" 하고 믿어버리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 철도 신호 시스템은 바로 이 위험천만한 만약에 의 순간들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 해답 바로 다음에 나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시스템이 얼마나 철두철미하게 대비하고 있는지 딱 보이죠? 예를 들어서 중복 수신, 그러니까 옆선로 신호를 잘못 알아듣는 걸 막으려고 모든 balise에 주민등록번호처럼 고유 아이디를 다 부여했어요. 시끄러운 파티장에서 내가 아는 사람 목소리만 딱 알아듣는 거랑 똑같죠. 또 만약에 balise가 고장나서 신호를 못 받았다고 해도 괜찮아요. 왜냐, 이미 그 전 balise한테서 800m 앞에 내 친구 B가 있을 거야 라는 약속을 받아놨잖아요. 근데 가봤더니 없는 거예요. 그럼 바로 어? 친구가 없네? 이거 뭔가 문제다 하고 안전하게 딱 멈춰 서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똑똑한 대책들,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단 하나의 황금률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확실하지 않으면 무조건 멈춰라. 이게 바로 Fail-Safe 원칙입니다. 시스템에 0.01%라도 의심스러운 구석이 생기면 에이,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가장 안전한 선택, 바로 정지를 선택하도록 설계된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이 시스템을 믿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모든 개념들이 총출동하는 순간이에요. 열차가 한 관제구역에서 다른 관제구역으로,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디지털 국경을 넘어갈 때 balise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RBC handover입니다. 그럼 먼저 RBC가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쉽게 말해 RBC는 각 구역을 담당하는 교통 관제탑 같은 거예요. 열차의 모든 움직임을 통제하는 두뇌라고 할 수 있죠.
열차는 이 RBC한테 가도 좋습니다 하는 이동 허가를 받아야만 1m라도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이 과정이 진짜 기가 막힌 디지털 이어달리기 같아요. 자, 1번 주자. 열차가 A 관제탑 구역의 마지막 경계 balise를 탁 밟습니다. 그럼 2단계, 그 balise 정보를 바탕으로 A 관제탑에 보고해요. 저 이제 막 경계선 넘었어요 하고요. 3단계, 그러면서 동시에 다음 주자인 B 관제탑이랑 통신할 준비를 착착 하죠. 4단계에서 A가 B에게 제어권이라는 바통을 넘겨주면 마지막 5단계, 열차는 A와의 연결은 끊고 이제 완벽하게 B의 통제를 받으며 달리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이 모든 과정에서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는 balise가 없다면 바통 터치하다가 놓치는 것처럼 아찔한 상황이 생길 수 있겠죠. Balise가 바로 이 완벽한 바통 터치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열쇠인 겁니다.
와, 지금까지 좀 복잡한 기술 얘기를 쭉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 모든 게 대체 왜 중요한 걸까요? 이제 핵심만 딱딱 찝어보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특히 관련 분야 전문가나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네 가지 꼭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해요. 첫째, balise는 뭐다? 절대 위치를 알려주는 기준점이다. 둘째, linking은 그 기준점들을 안전하게 이어주는 논리적인 다리다. 셋째, 혼선 방지 기술은 온갖 방해 전파 속에서 시스템을 지키는 튼튼한 방패다. 그리고 마지막, 이 모든 걸 관통하는 Fail-Safe 원칙은 뭐다? 바로 이 시스템의 심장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 하나예요. 시스템은 끊임없이 예상거리와 실제 거리를 비교합니다. 그리고 이 둘이 단 1cm라도 맞지 않으면 열차는 그냥 멈춥니다. 이게 바로 fail-safe죠. 우리가 본 수많은 복잡한 기술들 그 뒤에 숨어 있는 건 바로 이 단순하고도 강력한 원칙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마음 편히 고속철도를 탈 수 있는 진짜 이유인 거죠.